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가 다음과 같을 때, 그리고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6일 때 이 포물선을 그래프라는 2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지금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대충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3과 2가 있는데 여기서 그래프가 그려져서 마이너스 6, 0,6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텐데, 이때 우리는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한 거니까 각각의 그래프의 식을 완전히 알아낸 다음에 꼭지점의 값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식을 생각해 봤을 때 x축과 만난 점이 마이너스 3과 2라는 거는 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일반식을 썼을 때 0을 넣었을 때 만들어지는 어떤 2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다라는 거죠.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2차식은 a의 x 플러스 3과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고, 이때 지금 0, 마이너스 6을 지나고 있으니까 이 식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6은 a의 0 플러스 3 곱하기 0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6의 a는 마이너스 6, 즉 a는 1과 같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이 2차 함수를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2의 제곱과 2의 곱과 같다라고 해서 다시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걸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거 꼭지점의 좌표니까 제곱식으로 바꾸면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상수인 마이너스 4분의 1을 빼면 얼마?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되면서 꼭지점의 좌표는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25가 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